오늘은 중국 관광객으로 인해 한국인이 피해를 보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스웨덴에서는 중국인 관광객이 호스텔에 체크인을 하다가 경찰에 끌려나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북유럽의 대표적인 복지 인권 국가인 스웨덴에서 그런 일이 생기자 다소 의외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중국 관광객들은 자정쯤에 도착해서 로비에 머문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호스텔과 같은 소규모 숙박시설은 로비가 넓지 않기 때문에 로비에 사람이 있는 것 자체가 영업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체크인 시간인 오후 2시까지 무려 14시간을 있겠다고 한 것 같습니다. 호스텔 측에서는 안 된다고 거절했겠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중국 관광객들은 안 나가겠다고 버티면서 잠을 자려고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호스텔 측에서 경찰들을 불러서 이 사람들을 내쫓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다소 경찰들이 거칠게 중국 사람을 대했는데 중국 대사관에서 스웨덴에 정식으로 사과를 요청하는 공문을 발표할 정도로 서로 굉장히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많은 누리꾼들은 스웨덴 경찰이 전혀 잘못한 게 없다며 분명 중국 관광객이 쫓겨날 만한 일을 했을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중국인들의 다소 민폐스러운 행동이 지구촌 여기저기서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한국 관광객들도 덩달아 피해를 보는 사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의 한 숙박업소에서는 아시아인 자체를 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 관광객이 너무 더럽게 숙소를 쓴 적이 있는데 한국이나 중국이 구분이 안 돼서 한국 관광객도 덩달아 출입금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뉴욕에서 한 한국인은 길거리에서 자신한테 중국인은 집에 가라며 자신을 밀치는 미국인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프랑스에서도 식당에 들어가려다가 얼굴만 보고 문전박대를 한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 등 같은 아시아계로서 자칫 위험한 상황에도 노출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유럽 같은 경우 현재 다문화 등 많은 문제가 얽혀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최근 중국에서 신장 위구르 지역에 이슬람에 대한 억압이 있어서 이슬람 지역을 여행하는 한국인이 중국인으로 오해받아 험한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실제 터키에서도 시위대에 한국 관광객이 심하게 폭행을 당하다가 터키 경찰이 구해준 적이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아시아권의 사람들의 외모를 잘 구분하지 못해서 생기는 일이 많으므로 혹시 오해를 상대방이 먼저 했다면 즉각적으로 한국인임을 밝히시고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좋다고 얘기합니다. 여행 시에는 특히 험한 일을 당해도 대부분은 거의 도와주지 않으므로 평소보다 훨씬 조심하며 적극적으로 행동하셔야겠습니다. 여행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